1400m 국산 6등급 암말 경주 부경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호랭이의 출발이 좋았고 2번 드림댄서가 안쪽에서 빠릅니다. 2번, 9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12번 아라다움이 3위로 바깥쪽 13번 원더풀 레이디가 4위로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3번 퍼스트 초이스와 4번 미녀 검객, 바깥쪽으로는 5번 노던 라이츠와 14번 블루워크가 따라붙습니다. 2번 드림댄서와 9번 호랭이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여전히 앞서 있는 두 마리 말들 안쪽에 2번 드림댄서가 반마신차 벌려놓습니다. 9번 호랭이가 2위로 따라붙고 바깥쪽 12번 아라다움과 13번 원더풀 레이디 뒷선에서 3, 4위로 3번 퍼스트 초이스가 안쪽 자리 5위로 5번 노던 라이츠가 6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다시 이마신 뒤에서 4번 미녀 검객이 중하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2번 드림댄서 목차로 앞서 있습니다. 반마신까지 벌려내는 2번 드림댄서와 9번 호랭이 여전히 1, 2위 다투고 있고 13번 원더풀 레이디와 안쪽에 12번 아라다움 두 마리가 3, 4위 지켜내면서 이제 4코너 선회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2번 드림댄서 여전히 선두 지켜냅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12번 아라다움이 추격해 나오고 바깥쪽 9번 호랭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2번 드림댄서 한가운데서 선두 유지합니다만 이때 빈 공간을 파고드는 3번 퍼스트 초이스와 10번 배다리 아이콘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2번 드림댄서 선두 유지합니다만 14번 블루워크도 뒷선에서 힘을 내고 6번 패션 블레이드 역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추입해 들어오는 6번 패션 블레이드 바깥쪽에서 모든 말들 넘어섭니다. 6번 패션 블레이드 선두에 2번 드림댄서 2위로 밀려났고 9번 호랭이가 2위까지 6번, 9번, 2번. 종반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6번 패션 블레이드 바깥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이번 경주 안쪽에 있던 모든 말들을 넘어섰던 모습. 국산 6등급 암말 경주였던 1400m 경주 6번 패션 블레이드가